Uh-uh. Unless you like, unless you like, if you smoke, what you smoke.
Know that I got that hit. Let me show you 고백을 받고 싶어.
저는 온라인에서만 만날 수 있는 버추얼 휴먼 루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o buried under six inches of white, the radio is. This is.
정확히는 얼굴만 가상 얼굴이고요. 나머지는 실제 사람입니다. 좀 예체능에서 활동을 하려면 이제 외모지상주의를 따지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외적인 것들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게 되면서 어, 음악을 조금 더 즐겁게 하고 싶다. 오로지 음악만 조금 더 생각해보고 싶다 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Funny how our dreams come true. 나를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작은 사랑도. Funny how I
루이로서 활동하시니까 반응들은 어떻게, 어떤 것 같습니까?
어, 솔직히 말하면 반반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laughs> 사람으로서의 그런 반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처음에 루이를 접했을 때 충분히 다 해봤던 생각이기 때문에 루이를 하게 되면 실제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점점 줄어드는 건 아닐까?
아, 그래요?
고민을 처음에 많이 했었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니고 어, 하다 보니 사람과 에이아이가 좀 같이 공존할 수 있다라는 걸 더 느끼고 있고요.
네. 음,
젊음이 타오르게 지금처럼 너와 함께라면 tonight. 꿈 같은 소리 여행 고백을 받고 싶어. 바로 그 순간.
어, 한 가지 제가 조금 제일 집중하는 거는 보시는 분들에게 불편함이 되지 않게 좀 더 친근한 이미지를 줄 수 있게끔 노력을 하는 게 이제 그 사이에서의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루이는 익명성을 너무 필요로 하는 친구예요.
네,
그래서 before after를 못 보여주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원래 이렇게 생긴 사람 아니야?
네, 네.
예, 눈, 코, 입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얘기들을 하세요. 예, 그래서 before after 보여주려고 제가 나선 거예요.
네, 대표님 보- 보니까요, 진짜 에이아이 같으세요. <laughs> 에이아이가 연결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그 작년에 오픈 서베이에서 조사한 메타버스 관련된 리포트에 따르면 엠지세대들은 이제 자신을 닮은 어떠한 디지털 존재, 부캐라는 것을 만들어서 온라인에서 다양한 활동들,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걸 해보고 싶다라는 답변이 열 명 중에 무려 네 명이나 나왔어요.
I'm 로지. 안녕하세요.
원래 이름 자체는 오로지라고 해서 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하나뿐인 존재라는 순수 한글로 이름을 지었고요. 기본적으로 로지는 full 쓰리디로 준비된 그 버추얼 휴먼인데요. 촬영 조건에 따라서 저희가 얼굴과 몸을 따로 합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로지가 춤을 출 때는 댄서분이 로지의 몸을 역할을 해주시고요. 로지가 또 연기를 할 때는 연기자분이 로지의 그 body 역할을 해주고 계십니다.
당신이 누구든,
요즘 정말 바빠서 시공간의 제약이 없는 게 버추얼 모델의 특징이다 보니까는 하루에 뭐 동시에 하나는 남양주에서 하나는 일산 쪽에서 이렇게 촬영한 적도 있습니다.
당신이 누구든, 무엇을 꿈꾸든, 모두에게 열려있는 wonderful life.
댓글은 흔히들 많이 에이아이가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로지 또래 친구들로 구성된 그 팀이 댓글 관리를 그 로지의 세계관 안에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버추얼 휴먼의 영역이 한국만 가장 뒤처졌었어요.
그랬어요.
네, 로지 나오기 전에 거의 없었으니까요.
Every time you voted to help me make a decision.
사실 학술적으로 접근하면요, 다 딥페이크입니다.
네.
예, 인공지능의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페이크 데이터라는 게 딥페이크의 명확, 명확한 정의이기 때문에 범죄에 활용되는 딥페이크는 실존하는 인물의 얼굴의 초상권을 허락도 안 받고 이제 그 부분을 따온, 데이터를 따온 다음에 랜드마크에 따라서 그대로 좌표 이동을 하는 face swap 기술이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범죄에 악용하잖아요.
대항하는 기술은 따로 없나요? 음, 있습니까?
있습니다. 예, 있고요.
예, 예.
악용하는 사람들을 강력하게 처벌해야 되고, 예, 방지하기 위한 법들도 나와줘야 되고, 네, 그리고 대중들의 인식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예.
일상의 맥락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 라는 질문이 앞으로 더더욱 본격화될 것이고요. 우리가 만든 인공지능 기술이 사회로 갔을 때 어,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 건지, 그게 순, 기대하는 순작용 이외에 부작용이 나타나지는 않을 것인지, 이제 그런 고민이 이제 과거보다 훨씬 더 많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Forever young boy, so we ride or die. 끝이 없을 것처럼 달려 너와 나 붉은 sunset 아래.
내 모습을 오롯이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저도 그랬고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이제
예.
다른 얼굴 뒤에 숨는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또 다른 나를 좀 솔직하게 좀 더 가감 없이 보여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
내가 원하는 대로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 이제껏 숨겨왔던 비밀을 내게 모두 말하고 싶어 베이비.